고쟁이 헷갈릴 것 같은 것만 빠르게 정리하자고. 5번 같은 거는 문제 읽고 같다고 두고, 이등변이니까 이제 바로 각을 구하겠지. 이제 72도거든. 그 다음 두 삼각형이 합동인 걸 이용해서 동그라미 X, 그래서 동그라미 더하기 X가 108도. 그 다음 동그라미 X, 마무리 하는 거지. 6번은 각이 안 나와 있는데 X라고 하나 잡으면 끝나. X, X, 외각 2X, 여기도 2X. 이등변이라고 하니까 여기 2X, 이런 식으로. 7번은 종이접기 합동이고 엇각 이용해서 이등변인 거. 8번 넓이가 45라고 하는데 이 넓이는 A하고 D를 이어서 10 곱하기 얘 곱하기 2분의 1, 5 곱하기 DE 더하기 이등변이니까 여기 10이지? 5 곱하기 DF로도 구할 수 있다. 9번 같은 거부터는 합동인 도형을 잘 찾아야 되는 거야. 일단은 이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45도고, 그 다음 그렇다 보니까 두 변의 길이가 이제 같은 거지. 다시 두 변의 길이 같으니까 여기 있는 큰 삼각형이랑 여기 있는 비스듬한 삼각형이랑 이제 합동인 거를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지. 10번 요 동글뱅이 나오면은 엇각 무조건 이용해주고 이등변인 거 체크해서 변의 길이 XY라 잡으면 돼. 11번도 마찬가지로 여기 동그라미 있는 거 뭐 엇각 동의 활용할 수 있으면 좋고 각도 잘 표현하면 좋다 이거죠. 잘 봐요. 여기 동그라미 두 개 있으니까 여기 쬐끄만 거는 90 빼기 2 동그라미, 이쪽 큰 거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90 빼기 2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지. 더 표현해보죠. 그러면은 여기가 이 동그라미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그치? 나머지 각들도 표현해 보면은 여기 요 각은 이 쬐끄만한 삼각형에서 90 빼기 동그라미, 그쵸? 여기 있는 삼각형에서도 90 빼기 동그라미. 아, 이거는 이쪽이 이등변이네. 요런 식으로 각을 최대한 표현하라 이거지. 13번 두 도형 합동인 거. 14번 요렇게 이어주면은 두 도형 합동인 거. 15번 여기 있는 삼각형이랑 여기 길쭉한 삼각형이랑 이제 RHA 합동인 거. 각을 하나 동그라미 잡으면은 나머지 동그라미 X, 여기 동그라미 X 이런 식 표현돼서 합동인 거. 16번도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합동인 거. 동그라미 X로 표현하면 RHA 합동이에요. 밑에 있는 것도 색칠한 삼각형과 색칠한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거 등등. 18번 넓이 구하려면은 높이가 필요하네. 높이 그려주니까 두 도형이 RHA 합동인 거지. 그래서 높이 5, 7, 5, 35. 20번 같은 거 둘이 RHA 합동이니까 여기 4. 그 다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랑 문제 잘 읽어야 돼. 문제. 그럼 여기 45도, 여기 45도, 다시 여기도 45도니까 여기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넓이 구할 수 있음. 22번 같은 거 보면은 이제 회전시켰다고 하니까, 요 삼각형을 회전시켰다고 하니까 그럼 회전시킨 것끼리 합동이겠지? 여기 35도, 그 다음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은 게 포인트였지? 얘랑 얘랑 같더라. 이등변 체크. 그 다음 50도 돌렸다고 하니까 이 각도 50도, 요 각도 50도. 그렇게 되면서 여기 각들을 다 구할 수 있네. 이쪽 각이 이제 이등변이니까 65도인 거 확인할 수 있고, 다시 이 각이랑 합동인 거는 얘가 65도죠. 아니지. 얘가 65도지. 쏘리. 그렇다 보니까 35, 65, 80. 여기 아까 50이었죠? 30 이런 식으로 합동인 거 체크. 24번 같은 거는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각 2등분 됐네. 요렇게 수선 내리면은 수직 2등분 하는 거 체크. 이등변 삼각형인데 각을 2등분 해놨어요. 직각 내리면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 이 삼각형? 아니지. 여기 100도니까 이게 80도고, 그럼 이게 쬐끄만 거 10도인 거 확인할 수 있죠? 이 직각 삼각형 있으니까. 다시 20도. 그 다음 나머지 각들 다 구해주면 되겠다. 25번 이등변 삼각형. 뜬금없이 이제 변에 대한 힌트가 나왔는데 미지수로 잡으면 돼. AE는 4분의 1 AB. 그럼 AE를 X로 잡으면은 AB는 4X죠? 그럼 여기가 3X. 그 다음 이등변이니까 여기 전체 4X. 이렇게 미지수로 표현하면 돼. AE 더하기 BC. BC는 뭐 B라고 할까요? 이렇게. 그러면은 X 더하기 B는 16인 거 확인할 수 있고, BD는 2분의 1 B죠. 각을 2등분 했으니까.
2분의 1b 더하기 AC는 4x지. 22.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몇 개 표현하면은 연립이 가능한 거죠. 26번. 종이를 접었으니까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고, 그러니까 합동이지. 그래서 변도 같고 이등변 나오네. 그럼 이 직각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전체 큰 삼각형도 이등변이래. 천천히. 큰 삼각형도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동그라미 더하기 24죠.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 더하기 24. 그 다음 다시 큰 걸로 봐. 그럼 동그라미를 구할 수 있으면서 모든 각이 나오지. 30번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은 변의 길이 똑같은 것도 체크하고 각도 똑같은 것도 이렇게 표현해 주고, 그 다음 모든 각을 표현해 볼게. 동그라미 동그라미니까 여기 이 동그라미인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 여기 쬐끄만한 거는 90 빼기 동그라미, 이게 쬐끄만한 직각삼각형. 그럼 엇각도 똑같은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 큰 삼각형 요거 여기 90 빼기 동그라미, 이거 큰 삼각형에서도 여기 90 빼기 동그라미. 그래서 이 삼각형이 이등변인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맞꼭지각이라서 똑같잖아. 그래서 이렇게 똑같다 두고, 그 다음 이등변인 것까지 했지. 여기 x, 여기도 x. 그럼 여기는 9 빼기 x가 되는 거고, 아까 맨 처음에 요거 이등변이라 했죠. 문제에서 3 플러스 x랑 9 빼기 x랑 같다. X는 3이다. 함부로 3 찍지 말고 동그라미 x 표현한 다음에 이등변인 거 체크한 다음에 하는 거야. 31번 각의 이등분선 오케이. BC가 2대1이래. BC가 2대1이 직각이란 말은 없죠. 자, 이런 문제에서는 비슷한 문제를 많이 풀어봤었지. 얘랑 합동인 도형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지. 얘랑 합동이 되게끔 이렇게 선을 긋는 거라. 그러면은 여기가 7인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 길이 똑같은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 2배 차이 난다고 하니까 내가 얘를 세모, 그럼 얘는 2세모가 되겠지. 근데 합동이 되게끔 그림 그렸다며. 여기 2세모. 다시 여기 2세모인데 여기 세모잖아. 그럼 여기도 세모네. 합동인 도형을 만들었더니 여기서 이등변이 나오네. 3에 3. 그럼 여기도 3. 요런 식으로. 33번의 핵심은 요 길이 똑같다고 이등변 삼각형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얘가 합동인 거 먼저 가야지. 얘랑 이제 얘랑 어떻게 합동인지 빨리 살펴보면은 뭐 여기 35도인 거 구할 수 있는 거 저도 알아요.
근데 이제 정사각형이니까 변의 길이 다 똑같고 이렇게 직각인 것까지 표현을 해주면은 웬만하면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은 요 삼각형에서 R, H, S, R, H, S 합동. 합동인 걸 찾아냈으니까 이제 여기가 55도, 여기 35도인 거, 그 다음 여기 55도였죠? 여기 35도고, 각을 다 채우면은 직각 이등변이니까 여기 45도도 채워주고, 다 채우면은 각을 구할 수 있다. 80도네. 36번 이제 뭐 엇각 동위각 이용할 수 없고 각 이등분선 합동인 도형을 만들어내는 게 포인트였죠. 요렇게 직각 내리면은 둘이 합동. 그래서 여기 9, 그럼 여기 6이네. 그 다음 여기 길이 같고, 그 다음 이 문제 중요하니까 잘 체크해요. 이렇게 표현한 상태에서 CD 길이 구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접근했었냐면은 넓이로 접근했어요. 넓이로 접근했어요. 여기 X, 여기 X라 두면은 구하고자 하는 게 얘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54야. 근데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은 요거랑 2분의 9x, 그 다음 요거랑 2분의 15x 이런 식으로. 그래서 12x가 되네. 는 54, x는 12분의 54 그런 식으로. 2로 약분되나요? 아, 6으로 약분되죠? 2분의 9 이런 식으로. 이해하셔야 돼. 합동인 거 만들고 넓이로 접근한다. 이 문제는 한 번만 외워요. 넓이가 정 안 보인다 싶으면 x, 12 빼기 x, 여기 x, 여기 6 해가지고 피타고라스라도 써야지 뭐.